저는 다시 태어나도 미용을 할 거예요. 왜냐하면 <laughs> 진짜 안녕하세요. 헤어 디자이너 지유입니다. 지금의 이 자리는 저는 일반적인 디자이너로서 고객님들 머리도 해드리는 그런 역할도 있지만 그건 베이스로 깔려져 있고 이 지점의 지점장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지점장은 원장이 되기 전에 준오헤어에서 원장이 되기 전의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준오헤어는 한 전국에 157개 정도가 있는데 지점장은 한 5명? 에서 6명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원장님이 지점을 가지고 있는데 매장에 상주하지 못할 정도로 일이 너무너무 많으실 때 지점장의 역할을 이렇게 따로 이렇게 두기도 하는데, 원장 대신 경영을 할 수 있는 역할을 하는 자리인 거죠. 저는 원장이 바로 될 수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러한 기회가 왔을 때 지점장을 한 번쯤 경험을 통해서 경영 수업을 한다라는 생각으로 선택해서 기회가 왔을 때 선택해서 오게 된 거고요. 이제 한 8개월 정도가 되어 가는데 처음에는 사실 너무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디자이너로서 부원장까지 하다가 고객님들 머리만 예쁘게 해드리면 되고 인턴들과의 팀워크만 잘 맞추면 됐었는데, 지점장이라는 리더 역할을 하면서 고객님들 머리도 예쁘게 해드리고 인턴들, 디자이너들, 또 매니저까지 이렇게 관리를 해야 한다는 저의 활동 영역이 너무 갑자기 넓어지다 보니까 처음에는 뭘 해야 하는지도 잘 몰랐었고, 잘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 게 잘하는 건지도 잘 몰랐어서 어리둥절하기도 하고 되게 힘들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한 3개월, 4개월 지나가다 보니까 아, 이제는 좀 직원들이랑 친해지기도 하고 마음을 서로 소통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서 그들의 성장에 돕는 일이 나의 일이구나 그런 생각을 좀 많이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잘나서 그들의 성장에 돕는 게 아니고 제가 인턴, 또 디자이너, 또 디자이너에서 실장, 부원장 이렇게 직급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더 많아지잖아요. 저 혼자뿐만 아니고 인턴들, 다른 디자이너들도 이렇게 같이 나누고 하면서 근육이 점점 쌓이기도 하는 것 같고, 그들의 성장에 도우면서 제가 같이 성장하는 것 같고 그런 생각으로 일을 하고 있고요. 마음 같지 않을 때가 되게 많이 있어요. 사람과 사람이 마음이 서로 잘 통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할 때도 되게 많이 있고 소통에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하루하루가 정말 큰 산을 넘는 것 같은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제가 원장님한테 이런 정말 진심의 말을 한 적이 있는데 저 빨리 보내지 말아주세요 그랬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점장 원장님은 또 이런 마음의 부담이 있으신 것 같아요. 지점장으로 여기에 또 되게 힘든 그런 과정을 겪게 했는데 빨리 좋은 곳이 나오면 그곳에 지유를 보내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에 보내려고 하는 그런 생각? 그리고 저 또한 이러다가 제가 만족할 만한 그런 영향력과 성과를 내지 않았을 때 보내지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저 빨리 보내지 말고 저 지금 힘들긴 하지만 되게 재밌게 잘하고 있습니다. 믿고 지켜봐 주세요 라고 한 적이 있거든요. 어떤 사람이 들으면은 좀 미쳤냐고 할 수도 있어요. <laughs> 그냥 기회가 왔을 때 물 흐르듯이 지나가는 게 나은데 왜 고생을 사서 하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냥 저는 이곳에 이익보다는 가치를 생각하고 왔고, 그리고 지점장 역할을 하면서 제가 버는 뭐 그런 수입적인 그런 부분들이 크게 왔다 갔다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돈보다 중요한 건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사람이 저에게 많이 남았을 때 그게 더 큰 재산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한 명 한 명 제 사람으로 만드는 게 저의 목표이자 꿈입니다. 인턴들에게는 엄마 같은 사람이 되고 싶고요. 엄마는 되게 하나부터 열까지 신경 쓰기도 하고 또 잔소리도 하고 그러잖아요. 제 성격도 그런 편이에요. 막 그냥 넘어가지는 못해요. 하지만 또 잘 생각해 봤을 때 짚고 넘어가면 내가 너무 힘들겠다 한 부분들은 그냥 넘어가기도 하는데, 인턴들은 아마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싶어요. 좀 엄마 같은 점장님. 제 삶에서 큰 영향력을 주신 분이 생각해 봤을 때 한 두 분 정도 계세요. 어렸을 때 초등학교 3학년 때 선생님이 계시는데 담임 선생님이셨거든요. 남자 선생님이셨고 키 크고 목소리도 되게 좋고 음악도 잘하시고 운동도 잘하시고 하셨던 분이에요. 근데 왜 그분이 저에게 큰 영향력을 주셨냐면, 그분은 그 전에 선생님들과는 정말 많이 달랐어요. 그때 한참 제가 초등학교 3학년 때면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24년 전이더라고요. 근데 TV에 뉴스에 보면은 부조리 같은 그런 뉴스가 되게 많이 나왔었어요. 근데 현실에서도 약간 못 사는 집, 잘 사는 집, 아이들의 차별이 있었고 숙제 안 해오거나 막 그러면 폭력 같은 것도 있었어요. 그런데 그 선생님은 정말로 너무너무 그 아이들과 친하게 지내는 정말 좋은 선생님이지 않으셨나. 예를 들면 주말에 뭐 얘들아 뭐 야구장 가자 그러면 막 10명씩 야구장에 데려가세요. 그리고 점심시간에는 축구 막 애들이랑 축구도 하고 막 같이 뛰어서 놀면서 축구도 하시고, 그리고 저는 어렸을 때 되게 내성적인 편이어가지고 막 야구장에도 같이 가지도 않았었고 축구도 같이 하지 않았었고, 하지만 그런 것들 멀리서 이렇게 봤을 때에도 너무 아 되게 좋은 선생님이고 멋있는 선생님이다 그런 생각이 들었었고, 4학년, 5학년 중학교 올라갔을 때, 고등학교 올라갔을 때 스승의 날 찾아 뵈러 가잖아요. 항상 찾아뵀었어요. 5월달이 되면은 카네이션이랑 같이 뭐 점심을 먹는다든지, 지금도 명절 때 이렇게 사과나 배 같은 거 보내드리는데, 그렇게 중간중간에 선생님을 찾아뵈러 갈 때 되게 좋은 부분들이 또 어떤 거였냐면, 그 학기 중에도 사진을 이렇게 아이들의 노는 모습, 공부하는 모습, 그 공부할 때 놀이하는 그런 모습들을 사진에 담아서 동영상을 만들어서 주시더라고요. 아, 그런 선생님이 어디에 있나 세상에. 학교에서 시키지 않아도 그런 프로그램이 따로 있지 않아도 아이들의 추억을 담아줄 수 있는 선생님이 정말 되게 참 스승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저도 팀 내에서 인턴들을 가르치는 스승이자 또 인턴들은 제자이기도 하고, 또 지금은 여기 리더로 왔을 때 매니저가 제 제자가 될 수도 있고, 제자라는 명칭이 좀 그렇긴 하지만 또 선생님들이 저를 스승으로 생각한다면 스승과 제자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모든 관계에 있어서 그 선생님을 생각을 하면, 아, 관계에 있어서 정말 오랜 시간이 지나도 감동이 마음에 잔잔한 감동으로 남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그 선생님을 통해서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제가 준오헤어에 입사하고 7년 동안 함께 있었던 미근 2호점 남이라 원장님이세요. 그 원장님은 저에게 어떤 큰 영향력을 주셨냐면 몸소 그냥 보여주셨어요. 그 원장님은 대학교 출강, 뭐 해외 출장, 그리고 준오인상, 준오인 대상, 이미 준오 안에서도 그렇고 미용계에서도 그렇고 계속 제가 거기 7년 있는 동안에도 처음엔 대학교 출강하시고 굉장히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활동을 많이 하시는데 매년 다른 것들을 준비를 하시고 목표하시고 하시면서 업그레이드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었고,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것들, 본인에게 좀 더 발전이 되는 그런 것들을 항상 공부하시고 찾아다니셨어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잘한다고 해서 안주할 것이 아니고 계속 이렇게 다른 것들을 좀 채우려고 하는 노력, 그리고 다음에 준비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그냥 함께하는 동안 되게 영광이었고 행복했고, 그리고 원장님은 되게 많이 활동을 하시니까 함께하는 동안에도 함께하는 직원들과 시간을 많이 보내지 못해서 되게 많이 미안해 하셨었어요. 근데 조금이라도 시간이 남으면 그 시간을 함께하려고 노력했던 그런 부분들이 되게 감동이었고, 그러면서 그냥 물들어갔던 것 같아요. 저 또한 그 미근 2호점에서 디자이너로 들어가서 실장되고 부원장되고, 그리고 그 안에서 계속 머무를 수도 있었지만 지점장 그 역할에 대한 기회가 왔을 때 흔쾌히 남이라 원장님이 보내주셨고, 그곳에서 이룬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잊을 수 없는 곳이자, 그리고 남이라 원장님은 저에게 큰 영향을 주신 분이에요.
병원에 갔는데 간호사가 되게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간호사 그냥 막연했어요. 간호사 한번 해보고 싶다. 간호사 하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 저는 어렸을 때 손재주가 조금 있었어요. 꾸미기, 만들기, 그리기 이런 거 되게 좋아하고 잘 했었거든요. 그냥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집중해서 그냥 되게 재미있고 좋아했었어요. 그런데 내가 나중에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도 하면서 어머니가 권해주셨죠, 미용을. 왜냐하면 미술을 하고 싶은 생각이 한 초등학교 6학년 정도에 있긴 했었는데 미술을 할 만큼의 재능은 아니었었고 좋아하고 잘하긴 했지만 미술하는 애들은 엄청 정말 진짜 잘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미술하는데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야 했기 때문에 미술할 형편이 되지는 못했었어요. 아, 내가 손으로 하는 걸 좋아하는데 어떤 것들을 잘할 수 있을까 해서 미용을 시작하게 된 거죠. 조금 이른 나이에 시작을 했어요. 17살 때 시작을 했는데 어렸을 때 좀 노는 것도 되게 많이 좋아하고 공부보다는 손으로 하는 거에 대한 흥미를 더 많이 느꼈기 때문에 그렇게 됐습니다. 이게 힘들긴 하지만 정말로 매력 있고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이 드는 게, 제가 잘하는 일을 좋아하는 일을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럴 때 고객님들이 처음에 들어왔을 때와 나갔을 때 그런 변화된 모습들을 제가 함께 한다는 거. 미용한 지 17년에서 18년 정도 됐는데 준오헤어에 들어온 지는 이제 7, 8년 정도 돼가거든요. 평균적으로 6년에서 7년 정도는 고객님들이 계속 찾아와 주신단 말이에요. 그 정도 기간을. 결혼 전부터 결혼하고 그리고 아기를 갖고 <laughs> 출산을 또 하고 또 그 아기가 저한테 머리를 자르고 그 과정들을 저도 이 안에서 미용이라는 직업을 하면서 저도 성장하는 모습들을 고객님들이 보고, 그리고 그 고객님들의 변화되는 과정들을 함께 이렇게 나아가는 것들이 정말 너무 감격스러운 것 같아요. 저는 고객님들께 제가 스쳐 지나가는 그 손길에 진심이 느껴지는 사람이고 싶어요. 그리고 오랫동안 함께하고 싶은 사람. 제 고객님들 중에는 30대, 40대의 고객님들만 계신 게 아니고 10대, 20대도 있는데 머리 자르는 동안 연애 상담 들어주면서 연애 고민 같은 거 들어주면서 연애 상담 해주는 그런 누나이고 싶기도 하고, 그냥 맘 편히 머리 자르러 가는 게 설레이는 생각이 드는 사람이고 싶어요, 고객님들께. 오랫동안 함께하고 싶은 사람이 되고 싶고 없어서는 안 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리고 이 곳 안에서의 저의 리더로서의 어떤 사람이 되고 싶냐면 직원들 하나하나의 안정적인 기반을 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리더가 되고 싶어요. 저는 리더가 뭐 이렇게 결정 짓는 데에 가장 큰 역할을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되게 조그만 것도 섬세한 부분들을 캐치하고 바로 변화될 수 있는 부분들은 변화시킬 수 있는 실행력이 가진 게 리더의 또 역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함께하는 동안에는 왜 다 그렇잖아요. 같이 있을 때는 소중한지 모르잖아요. 그거에 대한 것도 바라지 않아요. 그냥 제가 이곳에 없다고 하더라도 아, 그때 그 지유 점장님 참 좋았어 라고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직원들의 기억에 남는 사람, 직원들 또한 아, 지유 점장님 없으면 안 돼, 나도 따라갈 거야, 지구 끝까지 따라갈 거야, 이런 마음이 들 수 있게끔, 같이 가자 하지 않아도 그런 마음이 들 수 있게끔 매 순간 최선을 다하는 리더로서 그렇게 남고 싶고요. 저는 준오헤어 안에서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 예를 들면 원장님들 위에도 준오헤어 안에서 일을, 준오헤어가 정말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일을 해주시는 본부장님이 계시는데, 본부장님도 나중에 하고 싶고요. 회사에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기 때문에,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미용계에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헤어 디자이너 지유입니다.